안녕하세요, 램코기입니다. 이번에는 탑 잔나를 해볼 건데요. 탑 잔나는 명륜진 사갈비도 놀라 자빠질 만큼 무한으로 W를 날릴 수 있고 간간히 Q로 스턴도 걸어줄 수 있어서 상대가 좋아 죽게 만들어줄 수 있어요. 또한 E로 진입 전 보호막을 씌울 수 있어서 유지력도 어느 정도 갖추고 있어요. 템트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신발은 마나의 장화를 가주시고 일 코어로는 Q를 안정적으로 맞추기 위한 라일라이, 이 코어로는 딜링과 마나를 챙겨주는 루덴, 삼 코어로는 유지력을 높여주는 부여왕을 가주세요. 이후에는 딜을 더 넣고 싶다면 라바돈, 추가 딜을 넣고 싶다면 지평선, 치감을 간다면 모렐로, 보호막 견제를 간다면 삼지창을 가주세요. 그리고 룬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와일드리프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케일이네요. 초반 딜교로 기선제압을 해줍니다. 아무것도 못하쥬. 바람의 상처 한 번 더. 잔나한테 딜교 쌉 손해보는 케일. 이제 점멸 쓰고 점화랑 W 쓸까 했는데 안전하게 일단 참아줬어요.
Nope.
아, 아까부터 Q 너무 못 맞추네요. 희각 나왔죠?
꺼져. 안녕하세요.
어딜 도망가.
어우, 이제 좀 아프네요. 일단 라인을 당겨줄게요. 우악, 방금은 좀 위험했네요. 오, 킬각 나왔죠? 못 도망간단다. 포탑 철거 시도하는 케일. 어림없지. 아우, 타이밍 미쳤네.
Nope.
케일 집에 가네요. 아니, 저도 미니언 정리 다 하고 집 가려는데 벌써 왔네요. 하는 수 없이 꿀열매 먹고 한 턴 버텨줄게요. 바람의 상처 두 대 맞고 정신 못 차리는 케일. 거기 있는 거 알아.
까꿍.
바로 백정견. 아마테라스. 어우야, 이제 케일 많이 아프네요. 오우야.
꺼져.
아우, 양각 걸렸네요. 탑을 방패 삼아 도주시도. 응, 실패. 하필 이블린이 거기서 튀어나오네요. 아까 십 초 전에 똑같은 상황이 있었던 것 같은데. 하지만 이번엔 이겼죠? 캬, 굴러들어온 오백 골드 달달하네요. 여유롭게 일 차 밀어줍니다. 늦어 늦어. 아군이 로밍 와줬으니 바로 호응해줄게요.
Nope. Nope. Nope.
잘 가고. 이제 빠르게 미드 쪽 교전 참전하러 가줍니다. 캬, 달달하다. 이제 디저트 먹어줄게요. 아, 아깝네. 아우, 또 이블린한테 시한부 선고 당했네요. 하지만 못 잡죠? 어허, 위험하게 혼자 스플릿을 하고 있네요. 또 우물엔 급행 열차 타는 케일. 지금 드래곤 타이밍이 핑 찍어주고 저는 라인 밀어줄게요. 드래곤으로 가주는 팀원들. 적들도 드래곤 견제 갈 테니 그동안 저는 편안하게 라인 밀어줄게요. 아니 잠깐. 아니 얘는 정글이면서 왜 드래곤 견제 안 가고 여기 있는겨. 아우, 진짜 예상을 할 수가 없네. 뭐 그래도 제가 희생하고 드래곤은 먹었네요. 빠르게 이 차 밀어줍니다. 교전도 참전해주고. 이제 쟤네들 부활하려면 한참 걸릴 테니 그 전에 게임 끝낼 수 있겠네요. 혼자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서 발만 동동 구르는 노틸. 끝.